1, 2, 3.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전방지추거리. 자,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춘들의 상담소 청담소의 메인 MC 이미진입니다. 우리 sub MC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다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청춘 게스트, 새로운 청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새 청춘, 야, 잘생겼다.
네, 안녕하세요. 할게요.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21살 대학생 김남범이라고 합니다. 와.
오, 목소리 동굴.
남범, 오, 범 씨는 그 저기 호랑이 범.
맞습니다.
그래요?
네, 맞아요.
남은 남자 남자?
아니, 남영남.
남녀남?
남영남.
남영남, 남쪽의 범이다.
네, 맞아요.
너 오늘 한번 청춘들의 고민들 이제 호랑이의 기운으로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우리 고민 한번. 호랑이 기운하면 떠오르는 건 하나밖에 없지만.
프라이트.
아니요, 남범 씨가 떠오른다고요?
남범 씨가 떠오른다고요?
예, 호랑이 기운하면 딱 남범 씨죠.
대단히 재치 있는 친구네요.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20살부터 10년을 만났고 대학 신입생부터 군대, 졸업과 취업도 같이 했던 남자친구가 있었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당연히 오고 가던 작년 말 집안의 반대로 헤어지게 되었는데요.
아, 리액션 굉장히 좋은데요. <laughs>
어쩔 수 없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우연히 전 남자친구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 달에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요. 너무나 큰 충격에 빠졌고 너무나 괴롭습니다. 아직 마음의 정리가 잘 안 되었나 봐요. 언제쯤 괜찮아질 수 있을까요? 그보다 좋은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이게 참,
먹먹해지네요 또. 혹시 남범 씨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지금 여자친구 없고요.
연애를 해보신...
아, 그렇죠. 최근에 이별을 겪고
제가 잘못된 상처를.
10년을 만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은데,
그렇죠. 그리고 대학생과 뭐 이렇게 군대도 기다렸고 취업까지 같이 준비를 한
그랬는데 가족의 반대로
게 반대로 헤어진. 근데 그걸 헤어진 것도 전 조금 상당한 것 같아요. 헤어지라 그래서 헤어진 거잖아요. 그렇게 오랜 시간 만났는데.
시간이 좀 아까울 것 같아요.
그러고서는 바로 결혼을 했다는 얘기를 듣고, 그러면 그 결혼 상대는 집안에서 정해준 건지 아니면 그 남자가 좋아서 만난 다른 여자를 데리고 왔더니 이번엔 허락해서 만난 건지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적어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었지 않았을까요?
근데 사연자분은 집안의 반대로 헤어지게 하셨잖아요, 집안에서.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최대한 뭐 고른다는 얘기가 좀 그렇긴 하지만 고르고 골라서 <laughs> 한 게 아닐까.
아, 마음이 아파.
감정을 어떻게 골라요? 이 사람한테 끌리는 그 감정을.
그니까요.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30대가 되면은 제가 또 30대 입장에서는
네, 30대가 훌쩍 넘으셨거든요. 네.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현실적인 부분과 여러 가지 이제 고려해야 할 상황들이 생깁니다.
이거 벗는 거 봐.
예를 들면은 뭐 쉽게 쉬운 부분들이 뭐 예를 들면 종교 같은 경우, 종교가 안 맞는 경우는 뭐 부모님이 싫어할 수도 있어요.
아, 그쵸. 그럴 수도 있죠.
뭐 아니면 뭐 가정의 뭐 상황이라든지 가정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가 안 맞으면 보통 그런 걸 맞는 분들을 찾는 경우가.
사실 결혼이라는 게 로망만 가지고 사랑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집안과 집안과의 결혼이라고 생각하는 문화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경향이 없지 않아 되게 많죠. 근데 저는 자꾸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되는 점도 그거네요. 그렇게 오래 기다려주고 만나줬으면서 집안의 반대로 너 헤어져라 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러고 헤어진 게.
저였으면 그럼 결혼 못 해요. 계속 그 가족이 내가 남자가 어쨌든 결혼하고 싶다고 계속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가족의 반대 때문에 너는 그 사람이랑 안 된다 그러면 저는 그냥 차라리 안 해버릴 거예요.
아, 반항.
영원히.
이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었는데 못하겠으니까 그럼 나는 그냥 홀로.
그냥 안 할래 그냥. 왜 나를 이렇게 올가매지? 이게 너무 저는 그런 반항심이 좀 있어서.
사정을 너무 이해하다 보면 이분도 이 두 분도 만나다가 안 맞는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아, 결혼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이 김에 반대까지 온 김에 그래 그럼 우리 안 맞았잖아 조금 결혼하기엔 그럼 헤어지자. 어때요? 이해가 돼요? 이렇게.
저한테 이제 좀 너무 먼 미래라서 이게 약간 좀 그쵸, 약간 20살 초반인데 이제 막 이제 대학교 가서 막 연애하고 막 불타올 그 그쵸.
저 아직 30대도 아니고. 그쵸 그쵸. 열정 불끈불끈.
근데 이제 현실의 벽이 너무 무섭네요.
근데 만약에 우리의 상황을 이렇게 만약에 10년 동안 사귄 애인이 있고 정말 다 오랜 시간에 나의 모든 성장 과정이죠. 어떻게 보면 그 청춘을 다 지켜 같이 함께 온 연인을 집안의 반대로 헤어질 수 있었을까? 어떻게 가능할 것 같아요?
저는 쉽게 못 헤어지고 이제 근데 10년 동안 만났으면 어느 정도 가족들도 그 여성분에 대해 알 것 같은데 그거를 알았으면 진작에 이제 전에 막았던가.
그쵸. 그런 얘기 나오기 전에.
이제 10년 동안 다 해놓고 마지막에 그런 거 너무 그렇지 않나. 저는 이해 못합니다.
저는 못하겠어요.
이제 뭐 이해도 못하고 뭐 그럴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 벌어진 일이고
맞아요.
사연자분께서 이겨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걸 뭐 이겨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잊는다는 게 좀 다른 의미인 것 같아요. 저한테는 잊혀지지 않잖아요, 사실.
아, 당연하죠. 몇 년을 만났.
저는 생각이 나도 괜찮아지는 게 괜찮아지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누군가가 시간이 좀 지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간이 좀 지나야 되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사람으로서 좀 치유받고 그 대신에 이제 새로운 사람은 진짜 잘 또 만나야 되지 않을까. 약간 배신감이 들 것 같긴 해요. 근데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게 무섭고 배신 당할까 봐 막 그런데 그래도 만나봐야 되지 않나?
아, 맞아요. 또 이런 경험이 있으면 집안을 다시 보게 되고 이 집안에서 날 반대하지 않을까, 난 이 사람과 결혼을 하고 싶은데 이 사람의 집안은 나를 괜찮게 볼까라는 생각도 들 수도 있을 것 같고 트라우마로 남을 것 같긴 해요.
그럴 남자고 그럴 집안이었으면 차라리 빨리 이렇게 해결된 게.
맞아요.
그렇죠. 결혼하고 나서 이제 하는 것보다는.
그리고 저는 궁금한 게 그래도 저희보다는 오래 사셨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혹시 사귀었던 여자친구분들 중에서 결혼하신 분이 계신가요?
네. 네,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얘기는 해도 돼요? 그만할까요?
아, 아니요, 뭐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아, 그래요?
네.
혹시 어떠셨어요? 배신감 들고 막 그러셨어요?
아니요, 저는 너무 옛날이고 어렸을 때 만났던 친구가
아, 헤어지고 바로가 아니고.
네, 되게 오래돼서 나중에 그 사람이 결혼을 했다는 걸 들었지 뭐 청첩장이 날라오거나 이런 적이 없어서
그때는 어떠셨어요? 결혼했다는 얘기
잘 됐다 싶었어요.
축하해주고.
축하해주고 잘 됐다, 행복했으면 좋겠다, 그냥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 사람을 직접 만난 게 아니라서 와 진짜요? 와 듣고 잘 됐으면 좋겠다. 결국에는 뭔가 그럴 것 같은 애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되게 잘 어울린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행복했으면 좋겠다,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행복했으면 좋겠다. 맞아요. 근데 그것도 그 사람을 다 잊고 이 사람이 이제 나 없이도 다른 사람 옆에서도 행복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축복할 수 있었던 거지, 이 사연자분께서는 어쩔 수 없이 헤어졌는데 정말 이 사람이 다른 사람, 나 말고 다른 사람 옆에 있다는 걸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직 좋아하고 그 추억이 깊은데 결혼을 해보니까 연애도 아니고 어구, 배신감이죠.
네네네. 그렇죠.
그 사실 예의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헤어진 사람에게 얼마나 예의를 차려야 돼요?
아, 사실 그거에 대해서 집안의 반대로 어쩔 수 없이 헤어진 거라면 조금은 예의를 더 차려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우리 둘이 안 맞아서 그래 너랑 나랑 끝장났어. 우리 10년 동안 봤지만 그동안 안 맞는 거 계속 확인했잖아. 헤어져. 그러고서는 나는 그리고 결혼할 상대가 필요하지 너처럼 연애할 상대는 필요한 게 아니야. 이러고서는 헤어진 거라면 언제든 바로 헤어져도 그 다음날 결혼해도 어차피 걔는 그런다고 했으니 이게 이해가 될 텐데 그랬을 텐데 그것도 아니고 어쩔 수 없이 헤어졌다 그러면 난 너를
로미오, 줄리엣,
미안해. 로미오
줄리엣.
이러고선 헤어졌을 텐데 그쵸? 거기서 갑자기 로미오 줄리엣 하던 사람이 뒤돌아서 딴 사람이랑 결혼하고 있어. 에?
Yeah.
아, 오케이. 아니,
<laughs>
<laughs>
<laughs> 오케이.
네?
이런 느낌인가요?
그러니까 조금은
아, 이건 이제 여자분 입장에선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아 근데 남자분께서는 정말 더 빨랐을 수도 있겠죠. 어쩌면.
이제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왜냐면은 가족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이라면 빨리 하고 빨리.
해버리는 게 맞아요. 결혼을 원하던 사람이라면 가정을 꾸리는 게 꿈이었다면 로망이 있었다면 그게 더 그 사람의 방향에 맞는 거긴 하겠지만은 잊을 수 있어요.
네네. 결혼은 언제 하고 싶어요? 하고 싶어요? 아니면 안, 뭐 이런 얘기들?
결혼하고 싶.
이제 차츰차츰 세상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결혼이 내가 하고 싶다, 이 사람을 사랑한다, 이 마음으로 안 되는 걸 너무 알기 때문에
그쵸, 그렇긴 하죠. 뭐 필수가 아닌 세상이 되어 가기도 하고 선택이니까.
그런 거라서 이렇게 선뜻 아, 하고 싶어요, 할 거예요 이거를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지금 오히려 하고 싶다고 하면은 더 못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오히려 제 친구들 중에서도 결혼 안 할 것 같은 애들이 시집 가서 애도 벌써 낳고 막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분도 너무 결혼을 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만나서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돼라는 생각으로 만나서 오히려 있는데 시간이 더 걸리고 자기의 어떤 생활을 잊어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좀 하고 싶은 사람인 편이라서 예, 하고 싶고 가정도 좀 이쁘게 꾸리고 싶고 그래서 좋은 사람이 되는 게 먼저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연자분도 좀 더 좋은 사람이 돼보면 어떨까. 물론 좋은 분이겠지만 10년을 만났다는 건 사실 주변에 10년씩 만난 친구 있어요?
사실 저희 큰 아니.
10년이 안 되겠구나. <laughs>
사실 저희 큰 고모도 이런 비슷한 사연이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laughs> 어떻게 된 거냐면 한 5년? 5년 만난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나이가 있으니까 결혼 생각하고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좀 그러신 거죠. 그래서 헤어지고 지금 혼자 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제 혼자 살면서 저희랑 같이 이제 만나고 이제 얘기하고 그렇게 지내는데 그래도 지금 와서 이제 가끔씩 얘기해 주시거든요. 제가 그때 엄청 애기였으니까 이제 그러는데 그 얘기하는 거 보면 그래도 좋은 추억이었다 하면서 자기는 혼자 산 게 편하다 약간. 그쵸. 시간이 지나서 그쵸. 그런 것 같아요.
전 조금 다른 의미로 다른 사람을 많이 만나보셨으면 해요.
연인이 아니더라도.
대학교 뭐 근데 막 몇 년이에요. 그 이쁜 나이에 그 한 사람한테만 집중을 하고 오롯이 그 사람만을 사랑을 했잖아요. 이번에는 결혼도 했고 이제 정말로 잊어야 되는 현실적인 상황 앞에 있으니 사람들을 새로 만나보고 여러 종류라고 해야 되나? 여러 성격을 가진 사람들을 다 만나보고 성격마다 다 만나보고 어떤 성격이 나랑 맞는지 나랑 살 수 있는지라는 것도 같이 생활하면서 아니 이렇게 지내보면서 깨달으면 좋지 않을까. 많은 연애를 하면서 사람으로 잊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쵸. 사람들 많이 만나보고 그 뭐 단순히 연애만 아니더라도 좀 자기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친구도.
그래서 뭐 여행도 가고 뭐 좀 뭐 이런 거 저런 거 취미도 좀 즐기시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이렇게 시간 지나면 흐를 거야 라고 두는 게 나으세요? 아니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게?
이제 큰 고모 그러시니까 저한테 맨날 하는 얘기가 너는 많이 만나고 결혼은 딱 너한테 맞는 사람 찾아서 결혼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맞는 사람이 뭘까 근데?
약간 자기랑 좀 성향 이런 것도 이제 어느 정도 원래 그쵸 그쵸 약간 가치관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되는 사람.
그쵸.
그쵸.
네.
의사소통이 돼야죠.
의사소통이 돼야죠.
연인이랑 의사소통이 돼야 돼요.
맞아요.
본인은 어떻게 잊고 있으세요? 그냥 아, 잊혀지겠지라고 두고 있는 상황이세요?
그냥 생각 안 할 만큼 제 시간에 투자를 하고 저 개인적인 일을 하고 저 챙기는데 이제 그냥 아예 완전 바쁘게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안 날 정도로 이제.
어,
맞아요. 그럼 자기 개발도 되고 굉장히 좋은 영향이 미칠 수도 있어요. 그 사람에게만 빠져서 헤어졌어. 그래서 술만 마시고 막 그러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방향이죠.
다솔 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그런 이별을 어쨌든 한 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쵸.
그럴 때 이제 어떻게 잊어 잊고.
저는 아까 사연자분께 이렇게 말씀 권유드린 것처럼 사람으로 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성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친구도 만나보고 연락이 뜸했던 친구, 원래 연애를 하다 보면 동성 간에도 연락이 뜸해지잖아요. 만나지도 못하고 그 시간을 데이트에 쓰니까 만나지 못했던 친구들도 다시 만나보고 그러면서 새로운 인연들을 이렇게 찾아보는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괜히 신경을 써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희진 씨는 연애를 끝냈을 경우 그런 과정 속에서 어떻게
네. 저는 창의력이 폭발해요. <laughs> 창의력이 폭발합니다.
너무 좋네요.
저는 그때가 최고예요. 최고조를 찍어서 그냥 막 계속 써제끼고 자기만의 시간을 좀 충분히 가지면서 잊으려고 노력한다기보단 그냥 시간을 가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런 시간들을 가지다 보면 차츰차츰 나아진다. 그리고 잊혀지는 게 잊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생각이 나면 그 생각이 머물렀다가 가게 된다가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잊으려고 노력하면 안 잊어져 어차피.
맞아요. 노력하면 더 파고들어지니까요. 그래요. 너무 잊으려고 노력은 안 하고 자기 개발을 한다던가 이렇게 뭐 이렇게 글을 쓴다거나 이렇게 취미 생활을 만든다거나 본인의 시간을 더 갖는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인연들을 찾아본다거나 하는 방향으로 그 지난 10년간의 깊은 추억이 좀 안 좋게 끝났지만 더 이쁜 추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쓴 시는 따로 첨부해드리겠습니다. <laughs>